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과 제 유리수에 대한 사칙 연산에 대해서 공부 좀 하고 계시고요. 자, 사칙 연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모두 다 연산하는 과정들은 배우고 오셨습니다. 자, 연산이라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사실 자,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러려면 우리 친구들이 많은 계산들을 열심히 좀 해주셔야 됩니다. 어, 선생님과 함께 강의를 좀 들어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교재들 꼭 뭐 계산하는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교재들 꼭 풀면서 많은 연습으로서 예, 계산하는 것들 마무리 잘 지어주시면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들이 이제 섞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야? 그렇지. 혼합 계산이 되겠죠. 덧셈, 뺄셈도 섞여 있고요. 곱셈, 나눗셈도 섞여 있고요. 중간중간에 거듭제곱입니다. 똑같은 것들이 여러 번 곱한 거듭제곱 모양들도 들어가 있는 것들. 모든 것들이 총정리되어 있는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그것들에 대해서 쌤이랑 오늘 연습을 하고 가보자라는 것. 자, 화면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음. 여러 가지 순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어, 쌤 생각 기본적으로 요 순서들은 좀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거듭제곱이에요. 누군가를 여러 번 곱했다. 밑과 지수가 있는 모양 있죠? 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그 거듭제곱을 먼저 풀어서 계산을 좀 해주고 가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듭제곱을 먼저 좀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괄호죠. 괄호가 있다라고 한다면 괄호 순서가 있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무슨 괄호? 소괄호. 끝나면은 중괄호. 끝나면은 대괄호 순서대로 우리 친구들이 연산해 주시는 거 알고 계실 거야. 그죠? 음. 그 다음에는 당연히 이제 사칙 연산인데요. 덧셈 뺄셈보다는 곱셈 나눗셈 먼저 해주신 다음에 덧셈 뺄셈 해주시고요. 그들 사이에서는 순서대로 뭐 계산해 줘야 된다는 그 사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뭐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순서들은 좀 알고 계십니다만 이제 실제 문제 풀면서 연습 한번 해봐야 되잖아. 그죠? 음, 쌤이 그래서 문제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음. 자, 사 마이너스 중괄호 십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 세제곱 곱하기 오 나누기 오라고 이제 복합적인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쌤이 웬만한 것들을 다 집어넣었거든. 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그렇지, 거듭제곱입니다. 가장 먼저 이런 거듭제곱을 먼저 풀어서 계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한다. 자, 마이너스로 홀수번 곱하니까 그 결과는 마이너스가 되고요. 이를 세 번 곱했습니다. 그렇지, 팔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그냥 바로 계산하지 마시고요. 선생님처럼 한번 쓰세요.
지금 계산한 마이너스 팔 괄호를 넣고 써주시고요. 이렇게 써주고 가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소괄호 먼저 해줘야 되는데 소괄호는 연산할 게 없잖아. 그 다음에 이제 중괄호 해줘야죠. 근데 중괄호 연산 안에는 덧셈 연산도 있고 곱셈 연산도 있잖아. 누구부터? 곱셈 연산부터. 그래서 여기부터 해주는 거예요. 그렇지. 얼마죠? 자, 곱입니다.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의 값이고 숫자 곱한 팔, 오, 사십이 되겠다. 한 번 더 쓰세요. 그래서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 딱 쓰시고 나누기 오가 되겠죠? 자, 서술형 연습을 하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풀이 과정들을 써주시는 겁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괄호 계산했을 때 십이와 마이너스 사십. 자, 덧셈입니다. 서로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대장부호 따라가고, 음, 대장부호 따라가고 사십에서 십이를 빼줘야 되겠죠? 얼마죠? 이십팔이 되겠다. 그렇지. 그래서 자, 정리합니다. 사 마이너스 중괄호 가지고 마이너스 십팔이었죠? 음, 나누기 오가 될 것이고요. 자, 이제는 뭐부터? 뺄셈부터 나눗셈부터 먼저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나눠 떨어지면 좋겠는데 당연히 나눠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많이 나와요. 그러면 분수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 고민할 것도 없어. 사 마이너스 어떻게 되죠? 이 뒤에 있는 것 분모로 보내는 거 맞죠? 오분의 마이너스 이십팔이 되고요. 자, 여기는 마이너스와 여기는 부호 마이너스가 서로 알고 보면 곱셈 연산이 생략된 거야. 부호는 플러스가 되는 것. 그래서 사 더하기 오분의 이십팔이 되겠다. 이제는 통분해 주시면 되겠죠. 오분의 이십 더하기 오분의 이십팔이니까 정답은 오분의 사십팔이 되겠다. 선생님, 요거 대분수로 바꿔세요. 얼마죠? 육, 팔, 구? 구와 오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우리 중학교 올라와서부터는요, 대분수란 개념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약분이 더 이상 되지 않는 기약분수의 가분수로 답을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어때? 할만하시죠? 그래서 계산입니다. 어, 선생님과 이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사칙연산 모두 배웠기 때문에 그들이 섞여 있는 것들도 우리 친구들이 그 연산 순서를 잘 기억해서 어, 계산을 잘 해주셔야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